나는 이제 나, 나는 이제 자막은 아니에요.
아니에요?
아니에요.
아니에요.
아니.
형아, 뭐가 왜 이렇게 서러워? 왜 이렇게 서러워? 응, 응. 약?
아,
먹을, 먹을 거야? 먹고 잘 거야? 응, 먹어봐요.
아니, 아니, 핑크, 핑크, 핑크 바라보고 있는데.
먹어보세요. <laughs> 도망가 왜? 왜 도망가? 머리 말려야지 얘라. 할아버지 팬티만 입고 있다고 얼레리 꼴레리.
할래, 할,
할아버지한테 얼레리 꼴레리라니.
할래, 고래, 할래, 할래, 고래,
예리 넘어졌대요.
꽝.
물 담아줄까요?
어이구 잘 먹어.
자, 그다음 다른 거 이빨 씹을 수 있는 거 뭐 있어?
음, 더 뜨지 마, 더 뜨지 마.
뭐 찾아볼까?
잇몸이 나기 시작해서 아파서 우는 거예요.
이빨이 나기 시작.
이빨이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응.
그러니 다 이유가 있구나.
그럼.
음.
어, 우리 도련님은 요새 별거 없고요.
응? <laughs> 얘라, 얘라 숙모가 누구야?
에,
뭐라고?
칼.
응? 얘라 뭐라고 그랬어 방금?
음, 칼.
응? 응?
음, 어쨌든 자연도 안 하고 맞짱인데.
<laughs> 아 진짜 웃겨. <laughs> 미치겠다.
안 들고.
뭐라고?
아, 어?
내 말도 안 듣고 들어간 것 같은데?
내 말도 안 듣고. <laughs> 이엘이 말도 안 듣고.
맞아, 이엘이 말도 안. 그치?
<laughs> 아 진짜.
아,
자꾸 맞짱인데.
<laughs> 몇 살인데?
삼촌 몇 살인데? 몇 살인데? 몇 살인지 알고 얘기하는 거야? 그게 몇 살인데?
그렇지.
그게 몇?
자, 아빠가 치다 되었죠.
음.
저도 가위 잘라.
아.
저도
약들? 아 무서워. 아 무서워. 아 무서워. 아 무서워.
네, 셋,
아 무서워 무서워.
자, 가위바위보.
이엘이는 도대체 몇 살인데? 아빠가 이겼다!
가위
가위바위보! 가.
이바위보.
아빠가 이겼다!
가위바위보.
이엘이가 이겼네? 아니, 아직도 기저귀를 차고 있는 거야.
이엘이 도대체 기저귀 몇 살인데?
도대체.
할 말 없니?
조이해. 조이해.
무럭.
조이해.
간지러워.
우르르 패.
뚫고 나올 때 이모 저 거주 하나만.
조이해.
이거 더럽잖아.
조이해.
파란 파란색.
파란색?
응.
이거?
응. 아니 그거 말고.
조이해.
그건 똥꼬집. 파란색.
얼른. 다시 얘가 잡고 해. 할 수 있지? 응. 음, 한 번만 더.
어디 이빨이 나오니? 보자.
해. 아이고, 잘했네.
아빠 봐줄게.
됐어요. 잘했습니다.
여기 어금니 쪽에 나오려는구나.
삼촌 안녕히 주무세요.
어.
아이고.
우리 할머니 할아버지한테도.
할아버지 할머니한테도 이엘이 인사 안녕히 주무세요.
왜 울려?
이리 왔어요? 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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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?
여기 어금니 쪽에.
안녕히 주무시라고.
여기가 제일 아프다고.
아이고 세배하고 있어요 할아버지.
말을 해야지, 말을.
안녕히 주무세요. 안녕히 주무세요 그래야지.
안녕히 주세요.
어, 잘 자.
<laughs> 아이고.
아이고 아이고 잘 자.
오케이. 아빠 얼음 줄게, 얼음 줄게.
아이고, 짱이다, 짱.
봐봐, 여기 봐봐.
<laughs> 짱이다.